여러분, 필라테스는 단순히 몸매 관리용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오늘 만나볼 분은 내 몸은 아무에게나 맡기면 안 된다는 철학으로 센터를 운영하는 분입니다. 물리치료사 출신의 필라테스 지도자, 바로 부산 레드코어의 최한별 대표입니다. 대표님, 레드코어는 어떤 곳인가요?
저희 레드코어는 부산 화명동과 양산에 있는 필라테스 센터예요. 특별한 점은 강사진 모두가 물리치료사 면허를 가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단순 운동이 아니라 통증 개선, 재활, 몸의 회복까지 함께 돕고 있습니다.
처음 시작은 남편분이셨다고 들었습니다.
네, 맞아요. 남편이 먼저 양산에서 1호점을 열었고 저는 병원에서 도수물리치료사로 일하다가 필라테스 자격증을 따고 합류했어요. 이후 부산 화명점 2호점을 열면서 본격적으로 운영을 맡게 됐죠. 지금은 두 지점을 함께 관리하고 있습니다.
운영하시면서 특별히 기억에 남는 경험이 있을까요?
출산으로 잠시 자리를 비웠던 적이 있어요. 그때 회원님들이 원장님이 안 계시니 센터 분위기가 달라졌다는 말씀을 주셨죠. 그때 깨달았어요. 센터 운영의 핵심은 바로 대표의 진심과 관심이라는 걸요. 그래서 지금은 회원님들과 직접 소통하는 시간을 더 소중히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계획도 궁금합니다. 혹시 3호점 오픈 계획도 있으신가요?
사실 두 지점 운영만으로도 쉽지 않아요. 그래서 지금은 확장보다 현재 두 지점을 더 안정적으로 더 잘 운영하는 게 제 목표입니다.
마지막으로 필라테스를 고민하는 분들께 한 말씀 해주신다면요?
내 몸은 정말 소중합니다. 수업료가 비싸다고 무조건 좋은 것도 싸다고 나쁜 것도 아니에요. 결국 누구에게 배우느냐가 가장 중요하죠. 물리치료사는 최소 34년간 해부학과 재활학을 공부한 전문가예요. 그런 만큼 회원님의 몸 상태를 더 깊이 이해하고 안전하게 이끌어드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최한별 대표님의 이야기를 듣고 보니 필라테스는 단순한 운동이 아니라 통증을 완화하고 삶의 질을 높이는 과정이라는 걸 알게 됐습니다. 여러분도 운동을 시작할 때 가격보다 누가 지도하는지를 먼저 묻는 게 현명하지 않을까요?
소상공인 사장님을 응원해주세요. 유익한 인터뷰를 더 만나고 싶다면 반오문 인터뷰를 구독해주세요. 감사합니다.